아, 망도 빨간 망.
힘드니까 그놈 딸려 그럽니다.
아, 저거를. 아, 조심하세요.
어이구야.
오.
오오오오. 오, 오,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와, 활활 태워버리시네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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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어떻게 해?
우와. 벌들이 막 돌아다니더니 지금 가버렸나요?
또 왔다 또 왔다. 안녕하고 가겠지 뭐.
아, 집이 불탔다. 다른 집으로 옮기자.
난 들어오고 나는 모르요 그래야지.
<laughs> 은근 좀 <laughs> 귀여운 면이 있으세요. 아유, 두 번 웃으셨네. 어쨌든 윤택 씨와 스태프들을 위해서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어, 다 탔네, 다 탔다.
아유.
아이고, 시원하다. 아니, 뭐, 뭐 채비하셨네요?
그래서 집 한 바퀴 돌아야지.
야, 이거 또 깨알 같은 또 꾸밈 하셨네요.
응. 뭐 산천을 한번 헤매야지 이렇게.
예. 네네.
널 따르시오.
예. 형님을 따르라.
뱀 조심하고 이 난 바로 한 방에만 독사 찍어보니까.
예, 아유, 그럼요. 예. 야, 물소리 아주 기가 막힌데요, 형님. 역시 여름엔 물소리죠.
<laughs>
최고입니다. 이거, 이거. 우, 소리만 들어도 즐거운, 야, 폭포수.
자연의 소리.
예, 자연의 소리.
아.
야,
또 이거 한 가지 더 있지.
뭐가요?
요 다 먹을 게 있어.
아, 담아올 게 있어요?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? 고기를 잡으러.
고기 잡을 생각에 아주 윤택 씨 엄청 신났어요. <laughs>
나는 다슬기나 좀 잡아볼라요.
다슬기요?
야.
요게 다슬기거나 시커먼 게 돌인가 다슬기인가?
아, 잘, 잘 찾아보면 있어요.
뭐야, 벌써 찾, 오, 찾았다. 야, 근데 표정이 왜 그래요? 왜 이렇게 비장해?
형님, 다슬기.
야, 눈도 봤어.
여기 막 쭈르륵 있는데요? 근데 흑진주.
흑진주.
근데 생각보다 형님 크진 않네요.
아, 이거 물이 차봐가지고.
아, 물이 차봐가지고.
그 대신, 그 대신에 작게 삶아도 국물이 새파랗게 우러나고.
네, 여름이면 이곳에 다슬기를 잡으러 오는데 윤택 씨도 있으니까 오늘은 뭐 이게 잡는 게 좀 수월하겠어요.
형님 여기 그 자주 오던 곳이에요?
중학교 때.
중학교 때?
응. 그때 당시에 우리가 저 막 신발 한 그래도 뭐 없어가지고 그런 시절에 알바하려고 헬기장 할 때 그 막 그 백돌 그 책가방에 그거 한 장 지고 백운산까지 올라갔다가 요 내려오면 흙이 지면 요 앉아서 좀 놀다가 물도 좀 마시고 가고.
네. 네, 알바. 네.
그때
그 한 장을 메고 올라가면 얼마 주셨어요?
한 이백 원, 삼백 원 정도.
모래 한 대에 백 원 했으니까. 운동화, 까만 운동화 한 그래가 이천 원. 좁게 하면은 그래 까만 대신 신고 싶어갖고. <laughs>
야, 추억이 돼버렸네요.
추억이죠, 추억. 아, 그렇죠. 뭐 지금 생각하면
그러니까 말이에요.
고향 인근에 터를 잡았기에 이렇게 조금만 벗어나도 추억이 담긴 장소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. 산에서 혼자 사는 그에게는 또 다른 즐거움이자 또 얘기거리가 되어주곤 하죠. 자, 이제 잡아온 다슬기로 어떤 요리를 하실까요?
윤택 씨 오늘 기념으로 맛있는 거 해드리려고.
네. 칼을 잘 쓰시는 거 보니까 요리를 좀 하시는 것 같긴 하는데요.
음. 한 삼 년 뭐, 뭐, 복어 좀 잡았어, 복어.
예. 삼 년. 보고?
어, 뭐, 독소, 일식, 일식.
아, 그, 저, 그럼, 저 횟집, 횟집에서요? 일식집이요?
아무요.
오.
이야, 호박잎도 보이고 오늘 점심 기대가 되는데요.
다슬기를 잡아왔는데, 빨리 먹고 싶잖아요, 그죠?
네네.
단시간에 딱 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
그래요? 어떻게요?
이, 이 식초가 들어가니까 얘들이 해독을 빨리 합니다. 그게 막 속에 있는 거.
와, 진짜. 음, 벽에 있던 애들이 막 떨어지네.
음.
와, 신기하다.
그러면 저 저거가 머금던 걸 다 끄집어낸다 이거죠.
예. 예.
어, 십분 만에 이거 벌써 봐, 벗금이, 이게 벗금이 해금이 해금.
아. 음. 야.
지금 바로 입수하면 안 됩니다.
네.
얘들이 꿈틀꿈틀 나왔을 때 끓는 물에 탁 털어보야지만이 쏙 빼먹을 수 있어요.
네. 음, 네. 어.
지금 이러면서 쟤들이 몸쪽이기 때문에 절대 안 빠집니다.
아.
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야채를 좀 제가 따듬어 놓을게요.
네. 네네.
예.
음. 그럼 다슬기 갖고 이제 탕을 끓이시는 거예요?
그렇죠.
어. 아, 잘하신다, 진짜.
이야, 칼질 진짜 잘하신다.
일식집.
이래야 맛있죠. <laughs> 감자는 통으로 들어갑니다.
어, 일식집.
무는 이제 이렇게.
네, 네. 네. 오, 제가 장터 어디 국밥집에서 할머니가 이렇게 하시는 거 본 것 같아요. <laughs>
호박잎은
호박잎. 예.
이거를 미리 이렇게
아유, 진이겨요?
이, 이래야 고동의 새파란 맛이 딱 나죠.
오.
캬, 손도 야무지신 게 요리 정말 꽤 하시는 분 같아요. 예.
다슬기가 이렇게 밖에서 숨을 쉴 때,
야. 예. 아, 망설임 없이 그냥 한 번에.
아유, 이 촌된장이 또 필요합니다.
네.
이렇게.
캬, 구수한 된장까지 들어가고 채소의 단맛과 다슬기가 어우러지면은 야, 이거 뭐 너무 시원할 것 같은데요?
내가 저 막가는 예, 저, 저, 밥도둑 땡초 볶음.
어, 땡초 볶음.
아, 지금 좀 길게 썰어야 돼요.
아, 저 진짜 어깨 너머로 배운 건 처음인데요.
<laughs> 그래요?
네? 진짜 어깨 너머로 배운 거.
이거 아무나 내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닌데.
추천합니다. 강, 강추.
강추.
예.
음, 근데 형님, 저 뭐 하실 때마다 은근히 혼자 중얼중얼중얼 저 되게 즐겁게 하시대요.
뭐 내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막 즐거움을 찾다 보니까 그냥 이리 막 이런 요리할 때 즐겁게 흥얼흥얼 혼자서 따따따따따따 흥을 딱 이렇게 딱.
음. 음. 어. 따따따. 어, 흥 추가요. 흥 양념.
예. <laughs> 역시 나와 통하는 게 있어요.
음.
윤택 씨.
<laughs> 예.
뽀뽀 한번 할까요?
음.
아우, 두 분 왜 그래요? 벌써 이런 사이예요? 부쩍 친해지셨네 진짜. <laughs> 아우, 정말 이 고추만큼 정말 화끈한 장면입니다.
오우, 멸치 한 주먹, 간장.
간장 쪽에.
음. 야, 매운 냉이 촥 왔어요.
<laughs> 그렇죠.
우후.
예. 그래도 마법의 가루가 좀 들어가야지.
어.
저 설탕도 한 주먹 해야지. 그 저
아, 약간 살짝 달짝지근하게.
매운 거 못 드신 분들도 이렇게 하면은 중화장을 씌워가지고 매운맛이 팍 다운이 되거든요.
아는 맛이 더 무섭다고 살짝 어떤 맛인지 상상이 되면서 아우, 침 고인다.
손 조심하세요, 형님. 아따, 따, 따. 아따, 따, 따, 따.
우와.
감사합니다.
어이, 저도 감사합니다.
야, 야, 아니 밥상이 너무 예뻐요. 아니 이런 감성은 어디서 나오셨어요, 우리 형님?
제가 좀, 제가 조금 끼미입니다, 끼미. <laughs>
와,
패션만 남다르신 게 아니라 음식도 그냥 뚝딱 와 이렇게 맛깔나게 그냥 금세 차려내십니다.
밥 식기 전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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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, 먼저 드십시오.
형님, 예, 식사하시죠. 네, 잘 먹겠습니다. 예, 예, 음, 그러게 감사합니다.
야, 나도 이런 밥을 같이 먹으니까는 황홀합니다. 아이고, 뭐, 내가 뭐 연예인하고 처음인데.
예,
<laughs>
예,
아, 좋네. 예, 예.
예, 국물 맛 좀 보겠습니다. 예, 우리, 야, 다슬기향하고 그 된장이랑 약간 호박잎의 구수함이나 또 감자의 또 구수함 이런 것들이 제대로 섞였는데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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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야,
다슬기 먹는 방법.
예,
꽁지를
예.
채하고 앞에서
하고 앞에서
쪽 빨면 쪽 꽁지.
아우,
야, 해감 말고도 먹는 기술 그냥 제대로 알려주시는데요.
여기 또 호박이파리.
야, 호, 아, 호박잎 빨리.
어, 호박이파리도 내가 데쳐놨으니까. 땡초 올리고,
와, 땡초도 올리고, 예.
조선 된장 올리고, 이리 싸고 요리 싸고 요리 싸고 안 흘리고로 이래갖고 한 입.
아, 예. 와, 요리 싸고 조리 싸고 안 흘리도록.
빠바.
네.
짠짠짠짠.
어!
아우, 이렇게 소리 질러, 그렇게 맛있어요?
야!
진짜 진실의 미간 나왔네, 윤택 씨.
매운데, 예? 좀 달아. 근데 짭조름하면서 매우면서 막
이거 특허 낼까요?
이거 진짜 밥도둑입니다.
특허 낼까요?
이거 내세요? 예? 진짜 이거 밥 두 그릇 먹는 건 진짜 뚝딱이다, 이거.
아, 무더운 여름날 부드러운 호박잎 한 쌈에 매콤한 고추볶음. 정말 진짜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, 그죠?
어, 아주 좋아.
딱 좋아.
너무 좋아.
아주 좋아.
아이고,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, 나도 같이 먹어요. 혼자 먹으면 진짜 맛없어요.
음.
아무리 맛있는 음식도. 나 혼자서 요만큼만 잡아오면은,
어, 매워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어.
요만큼만 잡아오면은,
아, 죄송합니다. 아, 매워. 매운 게 확 코로 올라왔어요.
<laughs> 자연이 좋은 얘기 해주시려고 한 것 같은데요. 그건 뭐야. 어찌됐건 맛있는 점심도 먹고, 예, 반나절 만에 한층 가까워진 두 분입니다.